안녕하세요. 오늘은 걸그룹 뉴진스와 어도어 간의 계약 분쟁에 대해 가장 최근 법원 판결을 중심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. 먼저 핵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법원은 뉴진스가 소속사 어도어의 승인 없이 독자 활동을 할 경우 멤버 한 명당 한 번에 십억 원을 지급해야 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. 즉 다섯 명이 한 번 무대에 서면 총 오십억 원을 어도어에 물어야 한다는 이야기죠. 이번 판결은 지난 삼월에 가처분 인용 결정에 이은 추가적인 강제 조치입니다. 당시 법원은 뉴진스가 단독 광고나 공연 계약을 맺는 걸 금지한 바 있습니다. 그런데 뉴진스는 그 직후 엔제이지라는 이름으로 해외 콘서트 무대에 섰고 심지어 신곡까지 발표했습니다. 이 활동이 가처분을 위반했다는 게 법원의 판단입니다. 그렇다면 이제 뉴진스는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? 첫 번째, 어도어 소속으로 활동 재개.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. 팬들과 다시 만나려면 법적으로는 어도어 이름으로 활동해야 합니다. 하지만 이는 민희진 전 대표와의 관계를 사실상 끊는 셈이 되고 정서적으로도 매우 어려운 선택입니다. 두 번째는 본안 소송에서 이기는 것, 즉 전속계약이 무효라는 법원의 판단을 받는 겁니다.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. 법원은 뉴진스 측이 제시한 계약 해지 사유 열한 가지 중 단 하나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벌금을 감수하고 독자 활동을 하거나 아예 활동을 포기하는 것. 하지만 현실적으로 회당 오십억 원을 부담하면서 활동을 이어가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게다가 법적으로 계약이 유효한 상태라면 은퇴도 임의로 할 수 없습니다. 오히려 어도어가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도 있죠. 결국 뉴진스는 지금 법과 감정, 전략이 모두 엇갈리는 매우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이 분쟁의 배경엔 민희진 전 대표와 하이브의 갈등도 얽혀 있어 판단이 더 어려운 상태죠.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 뉴진스는 어도어로 돌아가야 할까요? 아니면 끝까지 독립을 밀고 가야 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